설마 이거 역사를 쓴다고? 야, 또 있어. 저거 보라? 아, 빨간 색깔. 빨간색이 어디야? 와, 진짜. 저 정말 진짜 개가 차고 있습니다. 진짜 운영자님 한 번만. 진짜 저처럼 지금 개가 차는 애 없어요. 아, 뭔가 될 것 같은데? 그치? 이거 잘하면은, 진짜 이거 뭐, 이거 잘하면은. 제발, 제발. 제발. 진짜 여기서 보라가 하나 나와주면 몰라. 야, 가운데 또 있다. 제발, 보라색. 와, 아깝다. 씨발. 아깝소. 보라가 있으면은 막 진짜 긴장돼. 아, 없다, 이번에. 야, 이거 잘하면 진짜 사고하면 치는데. 아, 제발. 제발. 스택 3개 쌓아놔갖고 진짜 가능성 있어. 제발. 빨간색도 많이 나와야 되는데. 아, 제발. 제발. 제발 12만 다이아, 12만 정도, 12만 다이아 남기고 보라 색깔 하나만 나오면 이거 진짜 모릅니다, 여러분들. 12만 남기고 7만 다이아 갖다 혹시라도 보라 색깔 하나만 뽑히면 진짜 모른다. 한번 도전할 수 있다. 제발. 제발. 아, 제발. 제발. 아, 들어있어야지 일단 발해볼 텐데 지금 들어있지가 않아. 아, 제발. 제발. 진짜 한 발 한 발이 너무 진짜 그렇다. 너무 소중하다. 제발. 한 번만. 그럼 저도 어떻게 좀 됩니다. 제발. 제발. 신이시여, 한 번만 저에게 쇠뻑을. 아, 없어, 없어, 없어. 아까 처음에 좀 잘 나왔는데, 그지? 아, 씨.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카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20번 만에 하나만 나오면 돼. 보라 색깔 하나만 들어있어라.
제발. 제발 신이시여. 아, 안 돼. 빨간색으로 나와야 되는데. 펑, 펑, 펑. 만약에 제가 이걸로 해갖고 진짜 신화가 나오면 24시간 방송합니다. 그냥 계속. 방송 안 끄겠습니다. 끌 필요가 뭐 있어. 피곤하지가 않을 텐데. 내일 밤까지 쭉 그냥 방송하다 뒤져버리겠습니다, 진짜. 제발. 아, 제발. 제발. 보라색이 안 들었어. 안 자고요. 그 잠이 오겠습니까? 아하, 씨. 제발. 하나만 나오면 몰라. 진짜 하나만 나오면. 진짜 하나만 나오면 모르는데. 하, 가끔 가다가 보라색이 두 개 들은 데는 진짜 나올 확률이 있더라고. 아, 씨. 아, 제발. 제발 한 번만. 빨간색도 많이 나와야 되는데. 아, 진짜 개같이 열심히 하겠습니다. 운영자님 한 번만 넣어주세요. 제발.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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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내가 신화 나오면 진짜로 그래도 싸움 김두한이랑 같이 쫓아다니면서 할 수 있다. 와, 보라색이 안 들어있어. 어떻게 이렇게 보라색이 하나도 안 들어있을 수가 있을까? 아, 10만 전에 하나 뽑아야 되는데 그래야 그나마 그래도 노래 부르는데. 아, 아, 진짜 제발. 아, 안 들어있어. 아.
네. 닝구형한테 맨날 두드려 맞습니다. 아, 번개도 안 치냐. 아, 말도 안 돼, 씨. 아, 잠깐만. 네 마리. 네 마리. 내가 지금 갖고 있는 게 두 마리. 아, 제발. 하나만 나오면 되는데, 진짜, 그지? 하나만 나오면 되는데. 여차, 여차 잘하면 갈 수 있는데. 진짜 뽀로크 한번 터져라, 진짜. 펑. 제발. 펑. 하, 제발. 아, 씨. 제발. 제발. 아, 진짜 제발. 하나만. 아, 진짜. 일단 바닥이 괜찮아서, 그치? 다른 친구들이랑 달라. 나는 그래도 바닥이 3개 깔려있어. 펑! 아, 제발. 제발. 펑! 아, 씨. 제발. 제발 한 번만. 역사의 기적이. 기적 한번 쓰자. 아, 일단 한 번. 제발. 아, 씨. 일단 한번 섞어보고요. 아, 제발. 좀 죄송해요. 시원시원해야 되는데, 제가 좀 그렇게 많이 있는 사람이 아니라서, 저한테는 이게 진짜 큰 겁니다. 제발. 제발, 진짜로. 진짜 착하게 살겠습니다. 진짜로. 저 진짜 남한테 피해주면서 산 적 없어요. 제발. 아, 번개가 한 번에 나지. 아, 번개가 어떻게 한 번에 나지. 아, 씨.
제발. 제발 많이 나와야 되는데. 여기도 중요한데 빨간색에서 진짜 어떻게 운 좋게 합성이 딱딱딱 돼주면. 제발. 아니요, 저 지금 남양주예요. 제발 카비야. 진짜 그간의 모든 고생들 한 방에 다 해결된다. 제발 부탁이다. 제발. 제발 한번 갈 수 있게만 해줘라. 갈 수 있게만. 도전이라도 해보게.
사랑한다 해랑 멋진 꿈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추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제발. 아, 야, 그래도 파란색이 좀 있어. 그지? 파란색이 좀 있어요, 여러분들. 빨간 색깔 그거 해갖고 좀 어떻게 운 좋게 쎄빡 한번 떠주면 두 개씩. 두 개씩. 두 개 중에 하나씩만 나오면은 제발. 쳐라. 아, 제발. 제발.
추천 업술쟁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제발. 아, 존나 긴장된다, 진짜. 제발. 야, 여기서 한 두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정도만 진짜 여기서 진짜 세폭 터져갖고 나오면. 야, 이건 될 것 같다. 이거 세 마리나 있어. 그지? 아, 이게 어떻게 안 쳐. 아, 씨발. 아, 씨발, 하나도 안 치냐? 제발. 번개. 쿵! 아, 씨. 아, 말도 안 돼. 하나도 안 나왔어.
문 5억 부기와 철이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제발 여기서 뭐 썩다가 하나 나오면 진짜 이거 모르는데. 아.
아, 진짜 어떻게 안 됩니까, 진짜. 진짜 하늘이 도우사. 응? 어떻게 안 됩니까, 진짜. 아, 제발. 아, 제발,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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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라, 제발. 한두 개라도 쳐라. 야, 이거는, 야, 세 마리야. 쳤지? 와, 말도 안 돼. 이게 안 쳐. 진짜 말도 안 돼. 저게 안 쳐. 아, 또 안 치네. 씨발, 다 안 친다, 또. 아, 씨. 다 파랑이밖에 안 나오네. 와, 씨. 아, 진짜 한 마리는 나와야 되는데. 아, 씨. 아, 안 된다, 안 돼. 축으로 나와가지고 혹시 설마 축이 나와갖고 그럼 또 모르지. 네 개가 생기는 거니까. 오! 야, 이거 모른다. 축 나왔다. 이러면 네 마리잖아. 네 마리. 야, 이름 몰라. 이름 몰라. 이름 몰라? 설마 여기서 또 축이 하나가? 정말 열심히 살겠습니다. 아, 검사 까슈. 아, 아깝슈. 아깝슈, 아깝슈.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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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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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 축. 아, 운디네. 일단 확정. 네 마리 됐어, 일단. 이러면 또 얘기 또 달라졌어. 제발, 제발. 제발. 몇 마리냐, 지금. 8마리, 9마리. 9마리, 9마리. 야, 조금 더 뽑아야겠지? 조금 더 하는 게 낫겠지? 어차피 하는 거. 와, 여기서 운 좋게 하나 나오면 진짜 이거 모르는데, 그지? 조금 더 밀어야 돼, 맞아. 그냥 이게 또 그게 돼야 되니까. 아, 제발, 진짜. 와, 진짜 열심히 하겠습니다. 진짜 저처럼 열심히 하는 BJ가 어딨어요, 지금. 저는 혼자서 20시간을 게임해요. 4시간 자고 일어났어요. 4시간 자고. 아, 진짜 운영자님 진짜 살려주세요. 아, 저한테 왜 그럽니까, 진짜. 아, 한 번만 해주지.
진짜 이거 만약에 신화 나오면 진짜 거짓말 잠 안 자고 내일 24시간 그냥 내일 밤까지 할게요 방송. 예? 어떻게 안 됩니까? 뭐 되려면 어차피 되는 건데 맞잖아. 아, 제발.
형님들 개미 떴어요.
제발 지금 개미가 중요한 게 아니야 지금. 이거 꺼봐. 개미가 중요해 지금. 내 인생이 중요한. 아, 여기 안 들어있네요. 제발. 진짜 운 좋게 다 보라 색깔 하나 딱 들어있는 게 거기 포텐 터지면은 빨간 색깔이 좀 나오고. 제발. 벙! 아, 제발. 제발. 야, 여기 밑에 좋다. 7시 쪽. 한 3 하나 치냐? 7시? 와, 이게 안 쳐. 와, 말도 안 돼. 하, 씨발. 이게 왜 안 쳐? 방금 칠판국이었는데. 아, 저기 안 치네. 아, 제발. 제발. 제발 하나만. 아, 진짜 다 세 개는 나와야 돼. 그래야지 그게 되는데. 보라색이 모아야 돼요? 보라색이 없네요. 아, 진짜 열심히 하겠습니다. 한 번만 주세요. 아, 씨. 보라색 하나만. 아, 제발. 아, 진짜 나 올인인데. 아, 씨. 오! 보라색 있다! 이거 쳤다! 빨간 색깔. 아, 보라색. 아, 씨. 아, 씨. 보라색 치지. 아, 씨. 아, 존나 아깝다, 씨. 한 번만 치면 되는데. 아, 진짜, 씨. 다른 사람들은 빨간색도 되게 그나마 좀 잘 나온다 그러던데 나는 빨간색도 안 나오냐. 아, 씨. 아. 채팅창 가리는 거라. 잠깐만, 이거 꺼주네. 보라색가 없냐? 보라색이 있어야 빨갛게 나오는구나. 아, 오만인데. 보라색깔! 보라색깔! 설마? 아, 번개. 아, 두 마리. 일단 두 마리.
아, 보라색 하나 그냥 빵 터지면 그냥 한 방인데. 보라색 있어. 저 보라색 제발. 아, 또 안 터졌어. 아, 보라색 한 방인데. 3만까지. 제발. 제발 한 번만. 진짜 열심히 살겠습니다. 제발 한 번만 도와주세요. 아, 없다, 씨. 아, 아직 안 끝났다, 여러분들. 희망의 끈을 놓지 말자. 아직 안 끝났어. 누가 아니야? 영웅에서 저게 터져갖고 달지? 아, 제발. 진짜 제발. 아, 한 번만. 영웅에서 한 마리 나올 것 같아? 그래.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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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발. 씨. 네, 감사합니다, 신인님. 아이고. 아유, 안 쳤다. 제발. 게임 정말 열심히 하겠습니다. 제발 한 번만 더 주세요. 제발. 한 마리라도 나오세요. 한 마리라도. 한 마리. 한 마리. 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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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개, 쾅. 아, 씨. 밑에. 번개. 아, 씨. 안 친다. 아, 이게 안 치네. 아, 씨. 하나만 뜨지. 제발. 제발. 하나만. 하나만. 번개. 아, 말도 안 돼, 씨. 아, 씨, 말도 안 돼, 씨. 제발. 하나만 나와라, 하나만. 야, 이거는 좀 아니잖아. 아, 이게 어떻게 하나가 안 나와. 아, 진짜, 씨. 야, 여기서 축이? 여기서 축이 나오면 또 모르지. 제발. 축. 축으로 나오면 4장이니까. 제발, 축. 제발. 제발. 축 뽑아도 오는데. 축 뽑아도 스텔라. 아.
제발. 제발. 여기 약간 반짝이는 것 같은데? 왕관이 약간 빛나는데? 제발. 제발. 축복받아, 축복받아, 축복받아. 하, 씨발. 아, 개새끼들. 제발. 야, 저기, 야, 까슈가 두 마리다. 까슈가 두 마리다. 까슈 세 마리인데? 야, 저거 축복받은 건가 봐. 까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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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슈. 아, 검사 까슈. 아, 씨발, 아깝슈. 아, 개새끼다. 아, 너무 비싸다. 아, 2,000원까지 돌려보자. 씨발, 지금 방법이 없다. 제발, 제발 한 번만 저 도와주세요. 진짜 열심히 하겠습니다. 제발. 축복받은, 축복받은, 축복받은. 제발 축복받은, 축복받은. 아, 베니트. 아, 한 번만. 아, 제발 축복받은 나와야 되는데. 그러면 세 번 섞으니까 잘하면 기회 가능성이 있는데. 아, 씨발, 명사수. 씨. 하... 몇 마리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야! 잘하면 되겠다. 6개, 9개, 12개, 12개, 세 번. 야, 세 번, 세 번, 세 번. 세 번! 제발. 한 번만. 오, 제발 한 번만. 와, 제발. 첫 끝발이 개끝발이지, 그지? 처음에 안 나왔으니까 여기서 잘하면 치면 또 모르지. 하나만 줘도, 그지? 제발. 아, 진짜 제발. 하, 간다. 제발 치길, 제발. 이거 치면 모릅니다, 진짜로. 레전드 나옵니다. 제발, 제발, 제발. 제발, 눌렀어. 눌렀어. 야, 천냐 어떻게 되냐? 천냐? 하나만 일단 나오면. 어? 천냐 어떻게 됐어? 망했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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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제발. 첫 번째 거. 아, 제발. 아, 두 번째. 제발 하나만, 하나만, 하나만 주세요. 진짜 열심히 하겠습니다. 하나만, 하나만 뻥, 뻥. 아유. 아, 씨발, 마일리지도 털겠습니다. 마일리지 텁니다. 이 네 마리 다시 있으니까 한 번씩 다 돌려보면은 또 몰라. 여기서 축이 나오면 두 번 또 섞어볼 수 있어. 아직 몰라. 아직 안 끝났다 경기. 아, 스텔라. 제발. 축, 축, 축. 축 하나만. 축 하나만 줘라. 축. 아. 축, 축, 축. 제발. 축. 아. 아, 끝났네. 아, 마지막이다. 없다, 이제. 아. 한 마리라도 쌓여 있어야 다음에 또 기회가 생기는데, 그치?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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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한 마리라도 나오길. 돈 쓰고 완전 무과금 되면 안 되잖아. 이것까지 안 나오면 완전 무과금인데. 아, 제발. 또 무과금이냐? 아, 제발. 제발.